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오늘은 올여름 늦더위 여름을 보내기 위해 냉면을 먹고 빙수까지 먹으러 가볼 거예요. 일단 냉면집으로 먼저 가고 있는데요. 한창 온 국민을 대립하게 만들었던 탕수육의 그 부먹과 찍먹처럼 냉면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함흥냉면파와 평양냉면파. 저는 함흥파거든요. 근데 함흥냉면 좋아한다 그러면 꼭 평양파들이
미식가들은 다 평양냉면 좋아한다. 냉면의 진정한 맛을 모르네.
이러면서 킹받게 한단 말이죠. <laughs> 아, 근데 평양냉면은 면도 그렇고 맛도 좀 심심하지 않나요? 근데 제가 진정한 평양냉면을 못 만나봐서 그런 거라고 하니까 이번에 유명한 평양냉면집을 가려고 합니다. 과연 오늘 제가 함흥파를 졸업할 수 있게 될까요? 어? 아, 아, 어떡하죠? <laughs> 고프로가 발열 때문에 꺼졌었나 봐요. 아, 열심히 떠들었는데 그래도 열기가 그동안 식었는지 이제 잘 찍히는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아, 고장난 줄 알았네.
어, 지금 냉면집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부터라도 찍어보겠습니다. 냉면집은 전용 주차장은 따로 없지만 바로 옆에 일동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무료 주차증을 받을 수 있어요.
언니 비냉 물냉?
나 만둣국.
응? 만둣국?
응.
보통 이런 데서는 한 명이 비냉, 한 명 물냉 시키고 반반 나눠 먹지 않냐?
이곳은 수원에 위치한 평장원이라는 곳이고요. 주변에 있는 평양파들이 추천해줘서 이곳을 와봤는데 뭔가 다른 문파 도장을 깨러 온 것처럼 비장한 기분이 듭니다. 내부는 한옥 같은 느낌의 대나무도 심어져 있고 고즈넉한 분위기라 좋았어요. 저희는 평양 물냉면과 비빔냉면 그리고 만두를 시켰는데요. 만두는 이북식이라 속이 꽉 차 있어서 한입 가득 촉촉한 속이 씹히는 맛이 좋았는데 냉면은 여전히 저한테 심심했습니다. 어, 면이 자꾸 끊어지니까 뭔가 흥이 안 나요. 아무래도 전 함흥파를 고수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디저트를 먹으러 수원 행궁동 쪽으로 가볼 건데요. 행궁동은 수원 화성 풍경이랑 어우러진 카페들이 많아서 다른 카페들과는 다른 특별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어요. 저도 자주 가는 곳인데 바이크 타고는 처음 가는 것 같습니다. 어, 뭔가 익숙한 길도 바이크를 타면 처음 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차 오나? 안 오나? 오케이. 어, 제가 바이크를 타니까 종종 받는 질문이 있는데요. 왜 오토바이를 타는지 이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오토바이가 위험하다는 인식이 있다 보니까 여자 혼자서 타고 다니는 게 좀 신기하신가 봐요. 바이크를 좋아하게 된 건 제가 학창시절에 흑백 영화나 이제 고전 영화 보는 걸 좋아했는데 언니가 어느 날 천창지구라는 영화를 가지고 와서 같이 보게 됐어요. 거기 보면 유덕화가 바이크를 몰고 나오는데 그 장면이 너무 멋있어서 그때부터 바이크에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학생이 바이크를 타는 건 폭주족이나 비행청소년 같은 고정관념이 있었을 때라 감히 제가 타볼 생각은 못하고 그냥 바이크 보는 것만 좋아하면서 어른이 되었는데 네, 노동에 찌든 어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 제가 하던 일이 출근 때부터 퇴근까지 영원히 말을 해야 되는 일이라 주말만큼은 아무도 없는 곳으로 여행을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땐 제가 운전면허도 하나도 없을 때라 어딜 가려면 버스나 기차를 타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표를 끊으려면 사람이 많은 터미널에 가서 매표소 직원분 얼굴을 보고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어, 생각만 해도 기운이 빠져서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주말에는 아무도 안 만나고 집에만 있었어요. 주말 동안 집에 콕 박혀서 충전한 힘으로 다시 평일에 일을 하고 또 주말엔 집에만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운전을 해야겠다 싶었어요. 음, 차는 누군가가 이제 태워달라고 할 여지가 있잖아요. 언니라던가 언니라던가 언니라던가. 근데 바이크는 아무도 태워달라고 할 것 같지 않아서 그래서 바이크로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행궁동 근처에 오면 이렇게 조선시대에서 바이크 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평소에 싫어하던 회전교차로도 이렇게 도는 거라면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어르신 취향이라 이런 한옥 카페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요. 어, 이 근처였던 건... 아, 저기 있다. 이것이 행궁빙수라는 곳입니다. 아, 열렸다. 사실 행궁빙수에 온 건 이 홍시빙수를 먹으러 온 거였는데 이건 가을부터 판매하신대요. 에휴.
우리는 일 인 일 빙수 할 거야. 응, 뛰지.
여기는 이 층을 꼭 가보셔야 되는데요. 이 층은 이런 수원 화성을 한적하게 보면서 빙수를 먹을 수 있어요.
언니 참새, 언니 참새, 참새, 참새가 뭘 입에 물고 있어. 너 뭐 먹니? 아이씨. 언니 나 어렸을 때 응. 불렀던 계단이 이렇게 생긴 거 알지? 어.
요즘 라이딩 다니기 너무 좋은 날씨라 모토캠핑을 계획 중인데요. 아무래도 알쓰리로는 힘들 것 같아서 모토캠핑용으로 개조하려고 보고 있는 바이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바이크를 이번에 제주도 가서 렌트해서 타봤는데 어, 한 번 타보고 완전 반해버렸어요. 당장 사고 싶어서 막 알아봤는데 진짜 구하기 힘든 핫한 바이크더라고요. 제주도에서 좀 더 타고 올 걸 그랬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반해버린 새로운 바이크와 함께 제주도 투어를 보실 수 있고요. 제주도에서의 스쿠버 다이빙 영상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래도 될래나였습니다.
언니 저거 비둘기야 돌이야? 비둘기 같은데? 비둘기야? 응. 어머, 비둘기다.
언니, 나무가 아이스크림 메가톤 같이 생겼다. 언니, 막 깍두기를 이렇게 쌓여 있어.
어, 그렇네.
Wake up, honey, I made you breakfast. Fresh coffee and bagels too. A new day is waiting for us. We got lots of fun stuff to do. Let's go to the zoo and feed the monkeys. I can lend them your baseball cap. Let's make the day a barrel of fun. Growing up is just a trap.